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 가운데 도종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쓴 시 가운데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라고 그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한 사람의 인생을 이 꽃에 비유하면서 각자의 인생이 아름답지만 그 인생 가운데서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시련을 이겨내고 지금의 그 아름다움을 소유할 수 있었다라고 그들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인생이 아름답다라고 그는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 여자의 그 딸을 치유해 주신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 수로보니게 여자의 딸을 고치신 사건, 또 그 이어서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치유하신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그 어떤 모습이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받을 수 있었고 그 병들이 회복될 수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말씀으로 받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며 이 여자의 믿음과 같은 우리의 믿음에 소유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이 갈릴리 지방 중심으로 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다 마친 후에 이제 어느 곳으로 오셨냐면은 이 두로 지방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그 지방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너무나 많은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에 심신적으로도 많이 피곤하고 지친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시 쉬기 위해서 이 두로 지방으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그 조용한 집에 들어가십니다.
이 두로 지역은 이 갈릴리로부터 북서쪽으로 약 그 사십 마일 정도, 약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두로 위치가 어디 있냐가 아니라 바로 이 지역이 이방인들이 살고 있던 지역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부정한 곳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유대인 지역에서 사역하시다가 지금 이방인의 땅으로 자리를 옮겨 가시게 됩니다. 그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신 것은 자신의 계속 따라오던 많은 사람들을 피하고자 그 지역으로 들어가셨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쉬고자 이곳에 온 것을, 그것을 숨기고 싶었지만 그 예수님의 오신 그 행적을 숨길 수가 없게 됩니다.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그 지역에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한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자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딸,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하느냐? 그 발 아래 엎드렸다라는 겁니다. 이 어린 딸은 이 더러운 귀신 때문에 그 수많은 시간 동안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 기간이 얼만큼 되었는지는 우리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딸의 아픔을 보면서 그 고통 가운데 거하는 그 딸의 모습을 보면서 그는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이 딸을 고치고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마지막 심정으로 그가 마지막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을 찾아온 이 여자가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자는 헬라인이면서 수로보니게 족속이었습니다. 여기서 헬라인이라는 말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는 합성어로서 이 수로에 속한 보니게라는 지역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수로는 시리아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시리아에 속한 이 보니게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그 출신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 여자를 가나안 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 여자의 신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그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선민이고 하나님께 택함받은 사람이다라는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결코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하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예수님께 그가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런 여자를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를 대했는지 또 어떻게 치유해 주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자의 딸은 지금 더러운 귀신 때문에 큰 고통 가운데 억눌려 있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 되었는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이 여자의 가장 간절한 마음 하나는 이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이 치유받는 것입니다. 아마도 수로보니게 여자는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은 상태입니다. 누구를 치유해 주셨다, 죽은 사람을 살려주셨다, 이 눈 못 보는 사람을 뜨게 해주셨다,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이야기를 듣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도 내 딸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앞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그냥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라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이 갖고 있는 가장 낮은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예수님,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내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십시오 라는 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수로보니게 여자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귀를 의심할 정도로 전혀 듣지 못한 예수님의 말씀을 그 여자가 듣게 됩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충격적이고 수치스러운 말씀입니다. 자신의 그 행동을 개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순간 이 말을 들었던 여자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순간 스치는 마음이 별의별 생각에 다 들었을 것입니다. 이방인이라고 이렇게 하시나?
내가 여자라고 이렇게 무시하나라는 생각들, 여러 감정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는 당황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안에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여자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라고 지속적으로 예수님께 간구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간구는 이 자녀가 회복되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말에는 예수님에 대한 더 확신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아니라면 이 딸을 고칠 수 없다라는, 오직 예수님만이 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 그 확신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또한 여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녀들이 먹는 온전한 떡을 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약간의 부스러기라 할지라도 나에게 그런 은혜를 주십시오, 그런 능력을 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여자의 간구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 여자는 자신을 향한 예수님의 모욕적인 그 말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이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자는 자신을 개라고 부르셔도 딸을 고쳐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그 고백과 믿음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로보니게 여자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라고 말씀합니다. 집에 돌아가 보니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이 있은 후에 두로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 데가볼리를 통과해서 갈릴리 호수로 가시게 됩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안수하여 주기를 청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선포하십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에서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듣지도 말하지도 못했던 사람이 예수님의 치유로 말미암아 귀가 열리고 혀가 그 풀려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놀라운 능력을 보고 심히 기뻐하며 놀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수로보니게 여자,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의 이야기 전에 이 장로의 전통에 대해서, 장로들의 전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이전의 말씀과 서로 대조되면서 이 진정한 정결이 무엇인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을 그 따라야 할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멀리하며 가까이 할 수 없었던 이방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찾아와 자신들의 연약함을 간구합니다. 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까? 자신들을 치유해 주실 분이 그 주님밖에 없음을 그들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시면 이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예수님 앞에 나갈 때 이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는 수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고백하고 믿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으로 예수님께 간구하였을 때 그 이방이었던 그 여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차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에게만 그 은혜가 있고 구원이 있다고 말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이 모두에게 평등하게 열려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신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중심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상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길이 아니라 과연 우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 내가 유대인이었다고 해서 그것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는지를 주님께서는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과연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무엇을 믿으며 예수님을 찾아왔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과연 우리는 이 수로보니게 여자와 같이 예수님을 사모하며 갈망하며 주 앞에 나왔던 것처럼 과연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종교인으로서 이 자리에 앉아 있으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이미까지 주셨던 그 은혜, 그것이 나에게 그 전부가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믿음의 자리가 어떠한지, 나의 믿음의 자리는 어떠한지를 우리는 다시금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의 믿음처럼 우리도 언제든지 예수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믿음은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마음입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마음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맹목적으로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믿는 마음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맹목적으로 자신들이 믿고 싶은 것들을 믿으며 그것을 자신들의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그 믿음의 대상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또한 그분을 믿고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믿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믿음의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내가 지금까지 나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고 우리 삶의 시간 시간마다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지금까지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것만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정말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한 단계 더 성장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우리의 삶을 맡기고 내가 그냥 그 기존에 있었던 믿음이 아니라 새로운 그 신앙을 가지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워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이 여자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한 점의 의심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로만 말씀하지 마시고 직접 가셔서 내 딸을 보시면서 치유해 주십시오, 귀신을 쫓아내 주십시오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곳에 두로지만 그냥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에게 돌아가라, 집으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이 집에 돌아갔을 때, 그가 신뢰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을 때 그 딸이 침상에 누웠고 귀신은 이미 떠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갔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그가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열두 제자 중에 이 도마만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후에 다시 제자들을 찾아왔을 때 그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다 우리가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말했지만 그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도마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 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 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도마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 손에 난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으로 그의 못자국을 넣으며 내 손으로 그의 옆구리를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지 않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나는 믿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이 팔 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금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도마를 보면서 내 손가락으로 내 손으로 만지고 내 손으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보고서 그때서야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때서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도마를 향해서 말씀하시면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예수님 앞에 보여달라고, 증거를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더 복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늘 우리는 이렇게 됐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이렇게 됐으니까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를 주시고 너무나 큰 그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지 않으시지만 늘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도 하나님께서는 늘 그들 가운데 함께해 주셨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만나 메추라기를 그들을 늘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 앞에 보여달라고, 증거를 보여달라고 그들은 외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모습이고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자는 그 주님의 말을 듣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떠한 증거도 보이지 않았고 어떠한 변화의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집으로 돌아간 것 뿐이었습니다. 근데 돌아갔더니 그의 딸은 침상에 누워있지만 귀신은 이미 그에게서 떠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여자가 어떠한 치유의 증거를 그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주의 말씀으로 돌아간 것, 그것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을 예수님께서 고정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회복한 뒤에는 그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어쩌면 그 여자는 그 딸이 돌아가서 치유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귀신이 그냥 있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이미 변화된 상태입니다. 왜냐, 예수님을 그가 만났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누가 보여줘야지 그것을 믿고 보여줘야지 예수님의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는 생각했지만 이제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내 상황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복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들어야 되고 복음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합니다. 그 복음은 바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내 상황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에 변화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해야 되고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면 그 해결되는 시점을 향해 가고 있는 도중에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무엇을 말씀하시든 순종하는 믿음, 문제를 향하여 담대하게 나가는 그 믿음, 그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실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그 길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 앞에 나와서 드리는 그 귀한 예배의 자리에 우리는 과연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누구를 믿고 있고 그리고 무엇을 헌신하고 있습니까? 또 어떻게 헌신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며 헌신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우리가 그 믿는다고 그 모든 것이 헌신의 자리는 아닐 것입니다. 너무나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늘 헌신하면 늘 교회에 매여 있는 것처럼 또 너무나 많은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이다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을 보내신 일을 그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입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참된 믿음으로 참되시고 살아계신 예수님과 그 주님과 그 하나님과 매일매일 믿음 안에 교제하며 나갈 수 있는 그 인격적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늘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고 우리의 시선을 늘 고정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다른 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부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붙잡고 세상을 의지해야지만 성공하고 그게 참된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갈 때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보고 믿는 자가 아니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의 신앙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내 신앙의 연륜이 이렇게 되었으니까, 내 직분이 이러니까 내가 이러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는 어떠한 자세든지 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늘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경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자, 이방인이었지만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의 딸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자 같은 그 간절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그 간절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십니까? 그 간절한 믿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하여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늘 주님 앞에 온전히 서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